작업비 할인보다는 작업이 좀 더 이게 이제 보다 보니까 AS가 상당히 보니까 다 AS가 해드리거든요.
이게 유압이 오르락 내리락 하네요.
네, 상체가 이제 좁아 보이잖아요.
그러겠지.
네. 저게 또 승차감도 저게 더 개선해주고.
아, 그럼 속도 방지턱 넘을 때도 그 광고 유튜브 보니까 막, 아, 쇼바가 그러면 뭐 유압 쇼바인가요?
네, 그렇게 하는 역할을 저게 해주는 거예요.
에어가 아니고 자동차처럼 <laughs> 에어는 아닐 테고.
네.
이게 몇 년도에 생산하신 거예요, 이게?
이게 13년에 시작하긴 했는데 얘는 몇 년씩인지 봐야겠네요.
아, 그러니까 초창기 모델이라는 거죠. 초창기.
초창기 모델이죠.
이건 연습 많이 해야 되겠네. <laughs>
뭘 연습 많이 해요. 간단하지.
승차 보시면 앞에
저거, 야, 저거 작업기 하는 거
저 봐봐.
자동으로 짧아.
자동 하는
이게 회전 반경이
아, 이건 당연히 저 지게차랑 똑같아, 이거.
지게차 회장으로
바퀴가 그럼 무리는 안 가나? <laughs>
네. 상관없이 같이 도는 거.
속도도 엄청 빨라요, 저게. 50km인가 나온다고. 물론 저거 마력대는 모르겠는데.
앞으로 이런 걸 사야 해요, 이제. 그런데 저게 짧아서 그렇지.
한 포크레인 저거 한번, 예. 펼치면 길어져요, 아버지. <laughs> 짧은 게 아니요. 아, 이렇게 운전석이 회전이 되는구나.
그런 게 저
360도.
지게차만하고.
아, 포크레인처럼. 그러니까 360도 원하는데 작업을 다 할 수 있겠네.
이게 270.
270도 회전이 되는 거예요?
반반 도는 게 반반. 거짝 반, 인양하면 이자. 거짝 인양을 놓고는 거짝부터 여기까지 하고, 이거부터 지금까지 인양도 이자까지 하고.
와. 아. 이게 노타치. 이게,
이거 자동으로 재는 거예요.
얘는
이게 자동으로 재는 거예요.
아,
이게 자동으로.
네,
예. 이게 로보렉터만 이게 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것만 달 수 있대, 이 트랙터만. 일반 트랙터는 못 단대, 달고 싶어도.
아니, 이런 것들이.
이게 하부 링크, 상부 링크.
이 소리하고
나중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작업중에서 공부하면은 이게 얘를 쓰다 보니까 다 따로
내년 이거 하나 해야겠네. <laughs> 이거 하나 해야겠어, 내년에. 중고.
얼마래요, 이게?
한 5,000원만이면 산 거야.
5천.
그럼 뭐, 이거 차갑게 갖고, 이거 다 채달라면 채줘.
따로
이거 한번 사보야겠네.
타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laughs> 글쎄.
아니, 너무나 많아고.
아버지가 해보세요. <laughs> 이게 오르내리기가 아버지는 힘들겠어. <laughs> 일반 트랙터하고는 이게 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서.
뭐 힘들어.
이쪽은 일자라서.
예, 일자라서 아버지 한번 올라가 보세요. 힘들겠어. 내려올 때도 조심해야 되고. 한번 타보세요. 아버지 이거 가르쳐 주셔야지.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클러치 불편하시니까 그래서 파시는 게 많거든요.
아, 예, 클러치 방식이라 노클러치가 아니고 보통 노클러치에 익숙하시니까 아버지도.
네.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도 무릎 수술하셔서 못 밟는다고 해서 내놓으신 거거든요.
아, 운전한다면, 앞으로 노클러치 그런 방식은 개발 의사는 없으신가 봐요?
일단은 하던 방식 하시고 이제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실지.
워낙 고령화되다 보니까 이거 클러치 밟고 조작한다는 게,
네. 이제 제 미국에서 어떻게 하실지 모르긴 하는데 일단은 내연기관은 조만간 단종될 거예요.
배터리식으로 이렇게 개발하신다고 들은 것 같은데.
네. 이게 딱 돌리다 보면 딱딱 걸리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의자도 회전이 이것은 360도는 아니고 270도겠네요?
네. 네, 맞아요.
저것처럼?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갔던 방향 다시 돌아와요.
이게 로타리 칠 때 그러면 후방을 보면서 로타리 작업을 할 수 있겠네요?
딱, 예, 그거죠. 네.
여기에 만약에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거 직진 뭐 그런 기능까지 있으면 뒤를 보면서도 갈 수 있고, 아직 자율주행 그런 것까지는 아직 개발이 초기 단계죠.
네. 네, 거기까지는,
아, 바퀴가 이거 135마력짜리가 더 크구나. 그죠?
맞아요.
105마력에서. 어차피 얘는 뭐 수렁농 같은 데도 포크로 해서 어느 정도 또 탈출할 수 있고, 자가 탈출이 가능하고.
네, 맞아요. 네. 자기 몸 아까 부르는 거 보셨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막 눌러가면서 나와야 되겠구나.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은 자주 발생 안 해야겠죠. 엔진 부하가 더 걸리니까.
그러니까 이거 지상고도 아까 그런 식으로 유압식으로 올릴 수가 있고 내릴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논밭 들어가면은 이제 그러시면 되고, 아니면 달릴 때는 이제 낮추고 달리는 게 훨씬 낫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럼.
네.
그 다음에 좀 빠지는 논이나 그런 데는 좀 지상고를,
들어주고, 네. 아니, 신형 같은 경우에는 얘가 시동을 걸면은 자기가 위아래를 자동으로 조절을 해요.
예. 아,
시동 키면서 이제 괜찮게 잡고 하나 테스트 자기가 움직여요.
아,
그러면 이거 다 다시 저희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아, 여기서도 이걸,
예, 여기서는 이게 위에 드는 거 정도만 작업기 잠깐 들어주는 거 정도.
아, 여기 작업기가 없구나. 한번 이걸 시연을 할 수 있으면 하나 여기 놓고 그런 거 시연하는 거 한번 이런 것도 홍보하시면 좋겠네요.
예, 장착하기도 장착하고 이런 거.
장착하는 것 좀 한번 이렇게 시연도 하고, 유튜브로는 봤는데 자세하게 뭐 나왔으니까.
예. 토끼들은 지금 아까 보였던 게 본사에 다 있고, 여기는 그냥 빈 작업 이것만 있다 보시면 돼요. 로보렉터가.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잠깐 오전 때 나왔던.
예, 예, 예. 내려올 때 여기 손잡이 이게 조심해야 돼요.
네.
이게.
하약을 일반 그런